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참여하게 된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프로젝트는 시각장애인의 점자 문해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생겨났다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꼭 아예 점자를 써야만 하는 맹인 친구들 뿐만이 아니라 저시력 학생도 함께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요. 이 프로젝트를 참여할 때 들었던 단체들은 일단 오퍼테크, 행복나눔재단, 다음에 중앙점자도서관이었던 것 같아요. 이 프로젝트에서는 시각장애인 분들이 점자를 필요로 하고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을 위해서 수업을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저도 이번에 아이들에게 점자를 알려주려고 했고, 하지만 아직 2기 모집이 확정된 거는 아니고 1기에서 누가 취직을 했다고 흥미교육만 맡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을 위한 점자책도 받았어요. 일단 책을 간단히 소개하자면 점점점으로 무엇을 만들까? 라는 책이에요. 이거는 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선이 모여서 입체가 되는, 도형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담았어요. 이 책은 가장 신기했던 점이 이런 선도 있고 세모, 이런 입체 도형 이런 거 아마 접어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모, 이렇게 동그라미도 있고 반원도 있어요. 이런 반원들이 모이면 제일 신기했던 건 바로 이거예요. 어머. 이렇게 구가 되는 형태고요. 저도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놀랐어요. 다음으로는 <laughs> 구멍 속으로 숟가락을, 구멍 속으로 손가락을 쏙이란 책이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렁이도 만질 수 있게 돼 있고 동물들도 만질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요. 다음에는 얘는 동그라미, 세모, 네모가 모여서, 이 책들은 도형으로 무엇이 되는지, 어떤 모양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 소리일까라는 사권책이에요. 이거는 동물들이 어떤 소리를 내고 그리고 동물들의 모양을 이렇게 만질 수 있게 돼 있는데 사실 이걸 만진다고 해서 동물을 구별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전 이 책이 가장 신기하고 또 더 뜻깊었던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책은 내 기분은 말이야 라는 책인데요. 이것은 색깔을 통해서 감정을 표현한 책이에요. 막 완벽하게 맞다 아니다 할 순 없지만 그래도 너무 아이디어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책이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점자에 흥미를 갖고 아이들이 한다는 것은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커서 뒤늦게 배우면 점자 속도도 느리고 배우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다시 배운다는 게 그렇게 막 쉽지도 않고, 이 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에 막 감각으로 막 잘 잡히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이 프로젝트는 저도 시각장애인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이런 프로젝트가 있다고 해서 얼른 신청하게 됐고요. 내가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기분 자체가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저에게 배우는 아이들이 점자 흥미를 갖고 빨리 배우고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뜻으로 했고, 튜터랑 배우는 학생 모두 시각장애인이라는 게 서로 이해하고 보듬어 가면서 하는 기회도 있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간단하게 소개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